안녕하세요, 큐브시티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이랑 한번 배틀 한번 뜨기로 했는데 4명이라서 지금 2 뜨고 결승전 가야 할 것 같은데, 일단 못하는 친구랑 못하는 친구랑 뜰 거예요. <laughs> 자, 일단 서로 섞어주기, 서로 섞어주기. 다 섞었으면 내려놔.
됐습니다. 아, 좀 15초만 봅시다.
15초만, 15초만. 딱 15초. 됐으면 말하세요.
됐습니다, 저.
됐어.
준비. 큐브 내려놓고, 큐브 내려놓고. 아, 준비. 시작.
아, 좀 빨리 했다.
아, 왜 반칙, 왜?
어, 끝.
봐드릴게요, 제가.
아이, 제대로 하세요, 제대로 해.
<laughs> 개빨라. 와, 스피드 봐. 완전 빨라, 이거.
아, 저 느려요. 아, 잠만, 잠만.
사람이.
아, 꼬였어.
<laughs> 야, 꼬여.
어딥니까, 영보씨?
나 2층.
좀 멈춰줘라, 지금. <laughs> 야, 얘 봐라, 좀, 뭐?
응? 아,
<laughs> 아, 얘 너 차이가 너무 많이 난데?
이겼습니다. 아, 2라운드 갑시다.
네, 1라운드 갑시다.
2라운드, 2라운드.
한 번 더. 아, 거의 끝났었다.
일단 서로 섞어주기. 좀만 뒤로 가, 좀만 뒤로.
어?
섞기.
봐봐.
어? 밖에 나가. 아, 과학적으로 섞읍시다, 과학적으로. 섞는 건 역시 과학적이어야 돼요. 됐다.
준비, 시작.
됩니다.
이리 보기 15초, 이리 보기. 앙? 어떻게?
몇 개냐?
어? 할만하다, 할만하다, 할만하다.
그럼 난 안 보고 시작을 해. 아, 크로스 줄게, 너.
시작.
네, 시작.
미리 보기 됐나요?
네.
준비. 시작. 어딨어? 아, 크로스 됐다. 아, 안 돼, 안 보여.
아, 또 어디?
안 돼.
야, 역시는 뒤에서.
저렇게 빠르네. 아! 끝!
아,
아, 나이스. 아.
3라운드.
결승 간다. 빨리 맞춰, 빨리 맞춰.
손 풀렸습니다.
네.
자, 옆으로 가시죠.
아, 서로 섞어줍시다.
자, 서로 섞어주기.
아.
간주대 와룽이야.
<laughs>
간주 대 와룽.
아, 나 너무 긴장했어 지금.
아, 저 지금 크로스, 저 운이 안 좋아요, 성기. 크로스를 진짜 쉽게. 과학적으로 저를 섞읍시다.
나는 희망을 버렸습니다. 나는 희망을 버렸어요.
됐습니다. 됐어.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?
준비, 준비, 빨리 빨리 빨리.
아, 제 스타트.
오케이.
네, 시작.
하나 다 못 봤는데?
저도 다 못 봤어요. 크로스 끝이라고 하세요.
크로스켓!
잠깐만, 잠깐만, 꼬였어요.
아, 망인데, 망인데. 아, 어떡하지? 아,
안 망했으면서 맨날 망했대.
아, 토니, 안 돼!
I'm no turning. 어딥니까?
뭐야, 아, 망했다, 졌다!
끝!
아!
간주입니다!
아! <laughs> 망했어, 나.
아,
아, 일단 우승자는 친구, 간주하신 친구로 끝났습니다.
아, 예.
다음에 솔빙 둘이 뜬 걸로 올릴게요.
하, 아.
이상입니다. 이상 큐브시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